인생은 어떤 존재일까요? 유명한 철학자들은 인생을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?
그 유명한 소크라테스는
너 자신을 알라.
너 자신을 알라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.
그는 인생을 논하길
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.
라고 말했습니다.
인생의 허무함을 무지의 자각으로 표현했습니다. 소크라테스는 인간이 아무리 배워도 세상과 진리의 본질을 완전히 알 수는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.
성경은 소크라테스가 태어나기 수천 년 전에 아무리 인간이 지식이 많고 지혜가 있다 한들
하나님을 모르면 헛된 인생이며 자기 자신을 절대 모른다고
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
하나님을 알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을 때 비로소 자기 자신을 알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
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은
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다. 진짜는 이데아 즉 영원한 세계에 있다. 그림자의 세계에서 진짜 빛을 향해 가는 여정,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했습니다.
맞습니다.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닙니다. 장차 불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 성경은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이 불타 사라지고 새 하늘 새 땅이 창조도래되어 영원한 세계가 펼쳐진다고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, 십팔 절, 육십육 장 이십이 절, 그리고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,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분명하게 기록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
플라톤의 제자인 아리스토텔레스는 인생을 모든 인간은 행복을 원한다. 그러나 그 길을 잘못 찾는다.
라고 말했습니다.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것처럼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다면 행복을 원하지만 행복을 찾지 못하고 행복의 길을 걸어가지 못합니다.
이 세상엔 참된 행복이 없기 때문입니다.
성경은 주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세계 최고의 삼 대 철학자는 인생을 무지함과 허무함 그리고 행복과 빛을 향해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말했습니다.
성경은 인생은 헛되며 허무하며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음을 전도서 일 장 이 절과 칠 절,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.
성경은 인생을 들의 풀과 같고 인생의 영광은 들의 꽃 같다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
성경은 인생을 공수래 공수거라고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.
성경은 인생을 수고와 슬픔뿐이며
고생하려고 태어났다고 시편 구십 편 십 절.
적기서 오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.
그리고 성경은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 어떤 인생이든 사람을 창조한 하나님께서 인생들이 살아생전에 자신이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 반드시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과
전도서 십일 장 구 절 십이 장 십사 절.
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.
그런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. 반드시 답을 찾게 되길 바랍니다.